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봐라다이스입니다. 오늘은 더뉴 그랜저를 할 거예요. 이제 차주분이 문경에서 오신 거예요. 문경에서 오셔가지고 아침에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셨겠죠. 이 차는 이렇게 안에 이게 완전 진한 초코색이에요. 블랙은 아니고 진한 초코색. 진한 초코색인데 이제 이 차를 뽑은 지 1년이 넘었는데 이거 보세요. <laughs> 뒤에 뜯지도 않았어요. 다 뜯지도. 타실 분이 없으니까 뜯지도 않았어. 여기 도어 스커트도 뜯지도 않았어. 뜯은 거는 제가 요 고무나 좀 뜯어놨고. 자, 실내가 요 디자인이에요. 지금 요 디자인인데 요거를 예전에 했던 그 스타일로 지금 바꿀 거예요. 바꿀 건데 어떻게 변하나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제. 자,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제 진행 중. 아, 가만히 있어봐. 지금 이거 보시면 콘솔 박스 센터까지 다 분리를 했어요. 다 분리하고 이제 싹 밑에까지 할 거예요. 그리고 야, 진짜 점점 디테일해져가고 점점 더 디테일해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자, 이렇게 여러분 싹 다 마무리 해놓고, 차주분이 요걸 보더니 아주 그냥 뻑이 가셔가지고 요 이 앞에 송풍구 그 라인이에요. ambient 라인 두 개로 다 연결해 놨죠, 여러분. 두 개로 딱. 그리고 이제 싹 분리해 가지고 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죠. 아이고 허리야. 아우, 이럴 때 촬영할 때 한번 허리 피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것도 지금 파츠 두 개로 나눠 가지고 그랜저 스타트 버튼 그 송풍구 쪽 그 몰딩이에요. 예, 지금 윗부분을 해놓고 이제 밑에 부분을 하는 건데 요게 이제 어떻게 변하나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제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쁘게. 자, 가까이서 좋아. 가까이서 그럼 누가 가까이서 그랬네. 자, 가까이에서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송풍구예요, 여러분. 또 갑시다. 자, 이제 송풍구 쪽은 다 했고, 여기 이게 이제 기어 노브 다 빼놓은 거예요. 위에 모니터고 여기 다 탈거해 놨죠. 다 탈거해 놓고 여기 기어 버튼, 그리고 여기 뭐였더라 이거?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요게 어떻게 변하는지 또 이제 한번 봅시다. 짠, 두둥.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옆에서 봐도 아주 이쁘게, 가운데에서 봐서도 아주 이쁘게, 이쪽에서 봐도 아주 이쁘게. <laughs> 좋아. 또 갑시다. 와, 죽겠네 이거 저 흔적들. 와, 이제 웬만치는 다 했는데, 아, 문제가 있어요. 아, 졸라 힘들어요. 문제가 졸라 힘든 거야. 아, 이거 지금 한번 이쁘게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이거 시트지도 모질라. 이게 부위가 갑자기 너무 많이 늘었어요. 차주분이, 야, 보이시나? 아직 조립 전이에요. 지금 요 뒤에 다 여기 콘솔만 끼워 놓은 상태고, 와, 씨. 어우, 욕 나올 뻔했네. 이제 이렇게 싹 한번 조립을 해보죠. 이제 돼지죠. 진짜 돼지네. 진짜 돼지네. 요게 지금 이게 시트지가 없어요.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난 이거 충분할 줄 알았더니 시트지가 모자라더라고. 자, 지금 이제 센터피시하고 다시방 대시보드 하부는 다 완성이 됐어요. 다 완성이 되는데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아까 사진하고 같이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되죠? 되죠. 뭐 이거 이상의 대시보드 하부는 없죠, 여러분. 그죠? 네? 님들이 봐도 그렇죠? 뒤에 한번 보실래요? 요 뒤에 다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자, 하얀색 다 있죠? 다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이렇게 다 연결돼서 앞으로 쫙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 요거 안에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아이고, 이제 뒷자리 왔는데, 자, 안에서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돼지죠? 자, 여러분 이제 앞자리로 왔어요. 우와, 씨. 야, 이걸 했네 드디어. 진짜. 이거 이제 하루 종일 해야 이렇게 나오는 건데 진짜 하루 종일 해서 이렇게 나왔네. 이런 빌어먹을. 자, 보이시죠? 이제 안에 타보면은 딱 열면 이런 감성이 나오는 거예요. 자, 앞자리까지 싹. 진짜 뭐 퀄리티하고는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퀄리티하고는. 자, 가까이서 가죽무늬 시트지로 싹 예전에 했던 그 그랜저랑 똑같이 한 거예요. 근데 달라진 거는 요 밑에까지 완전히 다 해버린 거죠. 밑에까지. 자, 송풍구 라인 퀄리티 한번 보세요. 이게 잘 보면 두 개예요. 두 개인데 두 개를 다 분리해 가지고 진짜 퀄리티 좋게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가까이 봐도 뭐 얄짤 없어요, 여러분. 뭐 멀리서 보고 아, 다 했습니다 이런 거는 안 하지 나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자, 송풍구 스타트 버튼 밑에 다 요게 두 개죠, 두 개. 위아래 두 개예요. 이거 싹 하나로 다 일일이 다 분리해 가지고 보시면은, 그쵸? 두 개를 다 일일이 분리해 가지고 진짜 분리했어요. 아, 너무 불리한데 나한테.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싹 도어를 못했어요. 도어 빌어먹을. 아이고 진짜. 아, 왜 이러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 더뉴그랜저 2020 더뉴 그랜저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에 도어까지 해서 또 마무리를 한번 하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봐요.